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 SK텔레콤에서 종합기술원의 그 IoT R&D와 location R&D를 담당하고 있는 윤종필 Lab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 스케줄상에는 제가 나오는 게 없었는데요. 제가 잠깐 나온 이유는 결론적으로 책 소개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뭐 많은 분들이 저기 공지 나갔듯이 신청하면 이렇게 선착순으로 100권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했는데, 선착순의 의미를 인터넷에 등록하는 선착순으로 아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이제 현장 배포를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사전 등록하신 분에 한해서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선착순으로 100권을 놓아드렸습니다. 그래서 혹시 못 받으신 분도 아쉽게 있으실 거는 같은데, 저희가 추가로 더 책을 좀 확보하려고 하는데 올해 예산이 좀 빡빡해갖고 <laughs> 나중에 조금 더 확보가 되면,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분 다 드릴 수는 없고요. 오늘 뭐 이렇게 사전에 오늘 등록하신 분들 중에서 조금 이렇게 뭐 싱플러그에 진짜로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 분들 이렇게 추첨을 해서 좀 추가로 좀 더 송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올라온 건 이 책인데, 시중에서 15,000원 주시고 사실 수도 있습니다. 15,000원 주시고 사실 수도 있고, 저희가 뭐 이 싱플러그를 가지고 지금과 같은 이제 세미나라든가 아니면 바깥에서 아니면 교육 과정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많이 저희 싱플러그를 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싱플러그에 대해서 한 간략하게 조금만 말씀드리면은, 싱플러그는 SK텔레콤에서 만든 통합 IoT 플랫폼입니다. 통합이라는 말이 붙는 이유는 저희가 기존에 SK텔레콤에서 1M2M도 해왔고요. 그 다음에 M2M 사업도 해왔고, 그 다음에 최근에는 코딩 없이도 이렇게 쉽게 IoT 플랫폼을 접할 수 있는 서비스 enabling 플랫폼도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합쳐서 그냥 저희는 com을 할 때 싱플러그라고 com을 합니다. 그래서 싱플러그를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가 한 10년 정도 M2M 사업을 해오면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프로토콜이 있습니다. GMMP라는 프로토콜인데요. 굉장히 안정적이고 10년 동안 써왔으니까요. 굉장히 안정적이고 좀 이렇게 탄탄한 프로토콜입니다. 근데 조금 사전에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프로토콜입니다. 그래서 GMMP로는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한전이라든가 아니면 법무부 원격 검침 뭐 이런 쪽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프로토콜입니다. 그래서 좀 더 B2B를 위해서 mission critical한 업무를 가지고 싱플러그를 활용하실 때 GMMP라는 저희 proprietary 프로토콜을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싱플러그를 접근하실 수 있고, 두 번째는 잘 아시는 이제 oneM2M 표준을 가지고 이제 그 ThingPlug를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device에서 이제 oneM2M을 지원을 한다 그러면 플랫폼이 oneM2M을 지원하니까 oneM2M 기반으로 그 ThingPlug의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거고요. oneM2M을 사용하면 장점이 이제 그 글로벌 표준이다 보니까 뭐 local에서 만든 device를 글로벌로도 이제 연동할 수 있는 뭐 글로벌 서비스를 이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oneM2M 쪽을 통해서 ThingPlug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거고요. 또 하나 마지막으로 뭐 oneM2M도 잘 모르겠고 뭐 옛날 GMMP도 복잡하고 근데 최근에 이제 IoT가 화두이니 IoT에 대해서 내가 한번 그냥 한번 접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을 위한 그 서비스 enabling 플랫폼이라는 걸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path가 세 개죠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그 일단 뭔가 device가 있어야 이제 플랫폼에 이제 접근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device는 오픈소스 하드웨어들을 다 지원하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BeagleBone Black이나 뭐 Raspberry Pi, Arduino 뭐 이런 것들 다 지원하는 거고요. 그런 오픈소스 하드웨어를 가지고 별도의 코딩 없이도 쉽게 ThingPlug를 통해서 아, IoT 플랫폼이 뭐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고 또 모바일에서 working 가능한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그냥 drag and drop으로다가 만들어서 이렇게 테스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기능을 계속 이 세 가지 path에 대해서 골고루 저희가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또 널리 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올해 초에 저희가 이제 이 ThingPlug를 널리 알리는 목적으로 올해 8월 달이죠. 8월 달에 ARM사, 영국의 ARM사랑 해서 해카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한 100여 분 이상이 참석을 하셨고요. 또 거기서 나온 이제 경진대회도 열어가지고 거기서 나온 좋은 서비스들은 이제 상용화까지도 이제 지원을 하고 이런 행사가 있었고요. 추가로 내년도 3월을 targeting으로 해서 이번에 인텔하고 이제 해카톤 행사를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인텔의 에디슨 보드를 사용하고 플랫폼은 저희 ThingPlug를 써서 이제 그 해카톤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조만간 공지가 나갈 건데요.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후에도 좋은 세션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늘 많이 건져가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. 다음 강사분으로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